맥없이 그냥 떠났어 2탄! 오늘은 부산을 가고 있습니다. 부산에서는 지금 BAMA 부산 국제 아트페어가 열리고 있다 그래서 내일 거기를 한번 가볼 계획입니다. 지금 시각은 9시 30분이고 아마 도착하면 12시가 될 것 같네요. 부지런히 달려가겠습니다. 아침은 금수복국으로 아침을 시작하려고 왔습니다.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오늘 좀 화장이 잘 됐습니까? 잘 됐어. 오늘 새로 산 목걸이도 예쁘게 나오진 않네. 그래? 대충 찍어? 진짜 오랜만에 먹는 복국입니다. 복은 지리로 먹어야 정말 깨끗하고 맛있어요. 여기는 저희가 정말 좋아하는 음식점 중에 하나여서 부산에 올 때마다 꼭 먹고 있어요.
사투리네.
오늘은 아침부터 복지리탕으로 든든하게 먹고 시작을 할 거예요. 까치복이어가지고
색깔이 이렇게 생겼어.
부드럽다.
그러니까.
맛있게 먹고 이동해보겠습니다. 어쩌다 보니 올해 또 왔네요. 11회 부산국제화랑아트페어. 전에는 일요일 오후에 갔더니 거의 폐막 분위기여가지고 그림이 거의 없더라고요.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현장에 와서 티켓을 구매했더니 이런 팔찌를 주네요. 이거 클럽 가는 기분으로 오늘 오랜만에 팔찌 착용 먼저 해보겠습니다. 입장! 한꺼번에 많은 그림을 볼 수 있어가지고 여기 아트페어에 오는 거는 정말 즐거운 일인 것 같아요. 이종기 작가 그림인데 이번 시리즈는 되게 뭔가 질감 표현이 예쁘게 잘 된 것 같아요.
느낌을
그러니까 여전히 밝고 예쁜 잭슨심 작가 그림도 너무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더 걸어놓으면 기분이 너무 좋아지겠다. 작품은 83년도 작품인데 이스트 윈드라는 작품이에요. 뭔가 바람이 부는 것 같아? 이쪽은 이제 쿠사마 야요이 작품이 되어 있어요. 그림은 무척이나 고가의 가격의 그림이에요. 잠깐 귀동냥으로 들으니까 4억 원 하는 그림이라고 하네요. 이 작품은 그림 안에 이 모니터가 삽입이 되어 있는데 창문 밖으로 풍경이 보여지는 느낌 있는 작품이에요. 브랜드들을 캐릭터들이 입고 있는 입체적인 조형물인데 샤넬을 입고 있는 귀여운 토끼도 있어요.
이것도 그리고 요즘 잘 되셔서 너무 좋아.
그래서 동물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구나. 예쁘다. 아크릴 물감을 층층이 깎아가지고 만든 페인트 카빙 기법이라고 하는데 안쪽으로 들여다보면은 정말 멋있는 작품이에요. 새끼곰 데려가고 싶다. 깎여 나온 것들이지 이게.
맞아.
아크릴 물감.
아크릴 물감 쌓아서 너무 쌓아서
역시 부산은 날씨가 너무 따뜻해가지고 지금 거의 날씨가 여름 날씨 같아요.
더워요, 더워.
오늘 그래서 아트페어 구경을 마치고 나와서 봄 햇볕, 봄이 아니라 여름인데 진짜?
여름 같긴 한데 자켓 봐봐. 자켓이 지금 등 자켓이 엄청
그러니까 겉옷을 안 가지고 나오기 잘했다.
춥다가 더워졌어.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여름 날씨 같은 해운대를 지나가고 있어요. 길이 많이 막히네요. 저는 이제 두 번째 호텔로 체크인을 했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덥다. 땀찌기가 됐는데? 돈을 열심히 벌긴 해야 돼. <laughs> 오늘은 해운대에 왔는데 바다 view는 아니고 city view예요. 예약을 잘못해가지고. 그래도 18층 제일 꼭대기층이라서 밤 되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티타임을 즐기러 가서 맛있는 걸 좀 먹어보려고요.
정말 날씨가 너무 좋아서 창가 앉으니까 좋다.
아, 너무너무 좋다.
응.
부산 올 때 날씨가 근데 좋아가지고 늘 장갑은 조금 이따 다시 껴야지.
음, 음. 오늘의 여유로움은 좀 어떻습니까? <laughs> 어, 정말.
온몸으로 만끽하고 있어. 토요일에 진짜 오랜만에 힐링인데 이렇게 좋은 공간에 와가지고 뭔가 이런 즐길 수 있는 거.
내 덕이야.
당신 덕입니다. Thank you. Thank you. 티타임을 가볍게 즐기고 이제 바다를 보러 나왔습니다.
리버 가나.
오늘은 바깥 구경하면서 먹고 싶어가지고 스페인 클럽에 왔습니다.
해산물 빠에야?
해산물 바에야.
어.
40분가량 소요된대.
아, 그래? 그럼 와인 먹고 있으면 되겠다.
와인 먹고 있어야 되겠다. 야외에서 낮술을 먹을 수 있는.
야외에서 드디어 낮술 타임.
되게 드라이해가지고 음식이랑 먹으면 맛있어.
음.
30분, 40분을 기다려서 빠에야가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못 먹고 갔잖아.
음.
맛있겠다. 이제 왠지 술 맛이 더 좋아질 것 같아. 근데 조금씩 떠서 먹어도 될 것 같아. 어떤 걸로 가져갈까?
이거요.
그거 좋을 것 같아. 하나 가져가자.
음. 근데 이게 지금 시원하니까 좋다.
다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되지. 호텔 호캉스는 정말 바쁜 것 같습니다. 이제 일단 수영복으로 <laughs> 환복을 하고 시메르 사우나를 이용하러 가려고요. 야외 온천 go go go! 진짜 바빠. 체크아웃 전에 해야 될 게 너무 많아. 다녀와서 또 executive 라운지도 가야 돼. 바람은 차가운데 물은 따뜻해서 너무 좋다.
어, 맞아.
여기서 내려다보는 바다는 참 멋있어. 가볍게 저녁을 먹고 와서 이제 시메르에 와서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고 있으니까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요즘에 너무 피곤했는데 뭔가 피로가 싹 풀리는 기분? 다시 돌아가면 짜증 안 내고 일 열심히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쉼이 필요하고 휴식이 필요하다니까?
맞아.
이러려고 돈을 열심히 벌어야지.
어,
<laughs> 세상에는 너무 즐기고 살 게 많아.
좋은 게 많아.
오늘은 먼저 로제 와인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라운지를 이용하러 왔습니다. 사우나를 마치고 났더니 좀 출출해가지고 와인하고 제가 사고 싶은 냄비인데 여기서 냄비 구경 제대로 합니다.
저희는 이제 밥 마실러 해운대 앞에 시장으로 나왔어요. 사람들이 엄청 많아져가지고 정말 다시 생기를 찾은 것 같아서 그래도 부산에 왔으니까 Oops.
부산에 왔다라는
<laughs> 뭘 먹을래?
그 의미로.
골라봐. 맞아. 옛날에 우리가 왔을 때 얼마나 여기가 신났니?
우리 그때 이런 레몬 케이크 이런 거 참 맛있게 먹었잖니. 오렌지 케이크 이런 거.
그렇잖니. 그러면 저 학원전을 2개 살까?
어.
낱개로?
아.
2개 올려봐.
한번 우리 유담이도 사다 주고 싶은데.
3개 올려. 왜? 뭐가 문제야?
아니야, 아니야.
뭐가 문제야?
아니, 우리 먹으면 되지 뭐.
지나가다가 떡볶이가 너무 맛있어서 전에 여기서 먹어가지고 맛있었어요. 그래서 언니 6,100원이야. 계산해줘.
알았어.
그리고 떡볶이하고 튀김
떡볶이 집에서 떡볶이 청년이 떡볶이를 붓다가 국물이 다 튀어가지고 옷을 사실 빨갛게 다 버렸었는데 거기 이모님이랑 막 직원이 어쩔 줄을 몰라 하면서 지금 막 닦아주긴 했거든요.
붓다가 직원이랑 경황이 없었으면 저희가 튀김도 안 들고 나와.
세상에 튀김을 <laughs>
그분들도 다 까먹은 거지. 옷 지워주느라고.
만약에 호텔 가가지고 튀김까지 없었으면 완전 화가 났을 것.
<laughs> 이거 먹니? <laughs> 아, 그것 때문에 화가 났을 것 같아.
계산 다 했는데 튀김이 안 들어있어.
우리의 튀김이 없어. <laughs> 옷을 다 버렸는데, 그냥 너무나 미안해 하시고, 막 갑자기 일어난 일이라서 서로 당황하는 상황에서, 아유, 그거, 그냥
근데 그 세탁비를 10,000원을 주셨는데 그냥 이 식혜 하나로 퉁쳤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러니까 싼 옷만 입고 댕겨야 돼. <laughs> 오늘 느낀 점은 뭐다? 비싼 옷은 입고 다니면 안 된다.
비싼 거 입지 말자.
<laughs> 호텔에 오면 너무 바쁘죠. 조식을 먹으러 내려왔습니다. 침대가 너무 포근해서 계속 자고 싶었는데 그래도 조식을 또 놓칠 수가 없죠. 수영도 해야지, 사우나도 해야지, 할 게 너무 많아요. 일단 먹자. 이렇게 환상적인 view를 보면서 아침은 매일매일 먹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러면 또 지겹겠죠? 잠깐 바닷가 쪽으로 산책 삼아 나와봤습니다.
나 바빠.
바쁘다 바쁘다 호캉스 생활.
호텔 호캉스.
조식을 얼른 먹고 이제 오전 <laughs> 수영을 하러 또 수영장에 가고 있어요. 바람이 많이 부네. 그래도 바다를 내려다보면서 수영을 할 수 있는.
세면.
눈이 부시긴 한데.
눈이 부시게. 아, 수영복을 하나밖에 안 들고 와가지고 맨날 똑같은 수영복 입고. 정말 정말 좋아요. 날씨가 엄청 좋은데 호텔 야외에서 이렇게 결혼식이 있나 봐요. 꽃도 예쁘고 분위기도 좋고 이런 날 야외에서 결혼식 하면 진짜 좋을 것 같다. 갑자기 좀 부럽네요. <laughs> 좀 부럽기?
그렇네요.
차를 타려고 기차표를 한시걸 예매를 해놓고 달맞이길로 왔어요. 아직은 이쪽은 벚꽃이 좀 남아있어가지고 예쁜 벚꽃 구경 중이에요. 이쪽은 나무 사이로 바다가 보이는데 유채꽃하고 벚꽃하고 뭔가 예쁘게 봄 느낌을 물씬 느낄 수가 있는 공간이에요. 아, 예쁘다. 이쪽으로 안 올라와 봤네. 여기 이렇게 왔는데도 이쪽 길 밑으로 바다가 보이는 게 너무너무 멋있어요. 와, 진짜. 저희는 이제 기차 시간을 기다리면서 노천 카페에 앉아서 차 한잔을 하려고 앉았습니다. 1년 중에 이렇게 날씨가 좋은 날이 며칠이나 될까 순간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좋은 날 밖에 나와서 이런 시간을 지낼 수 있는 게 너무너무 좋네요.
맞아, 맞아. 너무 좋다, 진짜. 바람하고 햇빛,
바람이 너무 기분이 좋아.
미풍이야, 진짜.
그러니까.
어. 아, 이렇게 다 보이긴 돼 있다, 바다가.
아, 그래?
어.
몇 년 만에 진짜 송정해수욕장에 왔어요. 예전에 혼자 서핑하러 왔었었던 데인데 옛날 생각나네요. 송정역에 내려가지고 기차 길을 따라서 걷고 있어요. 날씨가 너무나 따뜻해가지고 봄바람 맞으면서 걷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또 그리고 철길이 주는 그런 낭만이 있는 것 같아요. 부산에 오면 아까 탔던 열차 타고 바다 구경하면서 여기까지 오는 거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추천 추천! 바람이 엄청 분다. 바다는 춥지 지금. 달맞이 터널에 내려서 바다를 구경하고 있는데 가까이에서 바다를 볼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뭐라고 계십니까?
아, 저는 영상미를 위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가 너무 이상한데.
아니, 진짜.
<laughs> 아, 여기 유채꽃하고 바다가 너무 예뻐가지고.
음. 아, 진짜 그렇네.
그치?
음.
그 위에 저렇게 빛을 열차? 저희가 아까 탔던 기차였어요.
어릴 때 할머니 집 가면 탱자나무가 있었는데 탱자나무 꽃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가시같이 생겨가지고 맞아.
오, 이 뾰족뾰족한 가시에.
고동 까먹었는데 이걸로.
오.
이쑤시개 대신. 달맞이길에서 내려오는데 이쪽이 미포 쪽이라는데 와 바로 옆에 이렇게 바로 고깃배들도 있고 횟집이 이쪽에 맛있는 데가 많을 것 같아요. 다음번에 이쪽 동네를 뚫으려고 찜 해놨습니다. 마지막 해운대 저희의 코스는 해운대 속 시원한 대구탕으로 마무리하려고요. 올 때마다 먹는 곳인데 너무 시원하고 맛있어가지고 좋아하는 대구탕집이에요. 앉자마자 대구탕이 또 나왔습니다. 따뜻하고 시원한 대구탕 한 그릇 먹고 이제 슬슬 집으로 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오후가 되니까 해운대 사람들이 정말 많아졌어요. 이제 저희는 다시 돌아갈 시간인데 잘 놀다가 갑니다. 안녕 부산, 또 놀러 올게.